제가 중국에 와서 중국 다육이를 한국 언니들한테 팔지 생각도 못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자매 옥화예요. 요즘에 유튜브에서 제가 다육이를 판매하기 시작했는데 중국 현지에 와서 이렇게 다육이를 한국 언니들한테 판매할지 생각도 못했네요. 어, 사실은 작년부터, 작년이 아니라 더 일찍부터 사실 언니들이 많이 얘기를 했어요. 옥화야, 아니 말이 통하고 하는데 가서 좀 좋은 거 해와 해와 했는데, 저는 그래도 명색이 한국 다육이를 구매 대행하는 사람이어서 사실은 중국에 와서 물건을 해간다는 게 조금 좀 마음이 내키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았어요 언니들, 기회 되면 해볼게요 해볼게요 했는데, 요즘에는 워낙 <laughs> 장사하기가 힘들고 해서 제가 칠월 달에 한번 놀러 왔어요. 정말 순수하게 놀러. 근데 딱 오니까 다육이가 눈에 띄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운남성에 오게 됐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디서나 마찬가지예요. 한국에서도 이제 인기 있는 거, 사람들 찾는 거 찾기가 좀 어렵잖아요. 아무리 말이 통해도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여기 와 보니까 마찬가지예요. 제가 누구를 아느냐 뭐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물건이 없어요. 워낙 한국 그 매니아분들도 그렇고 농장 주인들도 그렇고 말이 안 통해도 구석구석 많이 쓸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방송할 때는 이제 고수 언니들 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다육이를 키우는 언니들도 이제 다양한 다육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이제 어떤 분들은 야, 한국에도 있는 걸 왜 거기에서 파냐 그런 생각도 할 거예요. 그렇지만 어쨌든 이렇게 또 정리해 보면, 아이고 한국에 있는데도 저한테 또 구매한 거 보면 저를 또 응원하고 지지해 주려고 또 그렇게 많이 구매해 주고, 또 어떤 것들은 확실히 조금 가격이 괜찮네 하면서도 또 구매해 주는 언니들도 있고, 어, 그리고 제가 금방 시작했으니까 더 많은 사람들은 저를 응원하려고 도와주려고 이렇게 판매한 것 같아요. 제가 사실은 아는 사람들 별로 없잖아요. 어, 뭐 이름이야 알지만 그렇지만 직접적으로 거래하는 언니들은 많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앞에 앞구절을 이렇게 길게 얘기한 거는 이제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어요. 어, 어쨌든 방송에 오셔서 안 살 것도 하나씩 사주시고, 그리고 또 많은 제안도 해주셨어요. 옥화야 이런 거 좀 찾아봐, 저런 거 찾아봐, 이런 거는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사장님하고 잘 얘기해봐. 어, 금값이 너무 뛰어서 조금 어려운 것 같아. 이런 다양한 이런 조언들이 제가 여기 곤명에서 다육이를 찾으면서 또 사업을 확장하면서 이런 거에 다 도움이 돼요. 그래서 항상 저는 감사하다는 말 하지만 진심이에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해요. 저는 시작이기 때문에 욕심은 그렇게 부리지 않고 다 과정과 때와 어, 시기와 어, 그리고 저는 하루 이틀 할 게 아니니까 저는 길게 보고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자신 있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렇게 많이 구매해 주신 한 명 한 명 한 명 언니들 감사하고요. 그리고 구매 안 하고 그냥 시청해 준 언니들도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 언니들은 나를 관심 있게 보고 또 다음에 좋은 물건이 있으면 또 구매하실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응원 부탁드리고요. 좋은 의견 있으면 또 저한테 직접 연락해서 해주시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꼭 부탁한 거나 또 종자나 이런 거 있으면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여기 있는 동안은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어쨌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